오늘은 갯가재 조리법 완벽 정리해볼게요. 팬에 맛술 한 잔 붓고 가재 넣고 뚜껑 덮어서 십 분 태우듯이 익혀주고, 대파 반 개 잘라서 찜기에 깔고 가재 넣고 찜기에 십 분 쪄줍니다.
와우.
갯가재 맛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
둘 다 익었으니까 비교해볼게요.
가재 손질해 볼게요. 가위로 대가리, 꼬리, 옆부분 잘라주고 껍데기 분리하면 끝입니다. 음! 완전 맛있는데? 이번엔 구운 거. 이거 살 뗄 때 한 번에 잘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더덕더덕 떨어지나 봐요. 아, 근데 너무 맛있다, 갯가재. 사람들이 왜 먹는지 알았어. 조심조심. 이거야, 이거. 구운 거. 찐 거 말고 구운 거. 이거 훨씬 맛있어. 음, 맛있어, 이거. 진짜 맛있어.
아, 이거 맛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새우하고 꽃게 섞인 맛이라 그래야 되나? 아, 진짜 맛있는데 이거. 설명을 못 하겠네.